과거시제 그 비교 변화 얘기 한번 해볼게요. 역사에 대해서. I'd like to know about the history of your company. 실제로 오픽이 이 말 많이 씁니다. 어, 이 문제 나오면 history라는 말을 얘네가 단어를 사용을 해요. Talk about how it began. 어떻게 began. 벌써 비, 과거시제 보이죠? 어떻게 시작됐고 그리고 and how it has changed or grown over time. 어떻게, 자, how 동, 주어 동사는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게 됐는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어떻게 변했고 어떻게 성장했는지. Grow, 아까 봤죠? 그 grow의 분사 형태입니다. Grow, grew, 그 다음엔 grown. 그래서 grown 하게 됐는지 over time, 시간이 흐르면서. 알겠습니다. 자, 일단 회사가요, 설립이 됐다. 이 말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든 건물이나 회사나 이런 건 다 설립이 되잖아요. 초반에 지어지잖아요. The school was found. 설립이 됐다. 언제요? In nineteen ninety-eight. 천구백구십팔 년에 어, be found. 이거는 어떤 회사든지 여러분이 어떤 회사에 종사하시든 간에 이 표현 이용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세계화가 되다라는 표현입니다. Go global. 어, 세계화로 나가, 나아가다. So our company is going global. 지금 요즘에 세계화되고 있어요. 뭐 함으로써? By building factories overseas. Overseas라고 하면 해외에 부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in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overseas, 해외에 어, 공장들을 지음으로써 우리가 지금 세계화돼가고 있다. 마지막 표현은요. The best라는 표현입니다. The number one. 음, 최고 일 등, 그죠? 일 등, the number one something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Get Concert, 개그 콘서트는 is the number one T V show in Korea. 그죠? 아무래도 한국 사람들 개그 콘서트 모르는 사람 없고 개그 콘서트 되게 유명한 가족 어, 전국민 프로그램이니까요. 그런 거 the number one 무슨 명사, the number the number one company, the number one um, movie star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어, 어떤 거든 명사가 이렇게 나와주면 돼요. The best T V show, the most famous one.